단톤에 왔고요. 안에 사람들 보이세요? 다른 매장들에 비해서 거의 한 5배, 10배 정도 사람이 있는 거예요.
여기 하라주쿠에 있는 저기 단톤 매장에서 샀고요. 여기 이렇게 총 5벌을 샀습니다. 외투 2벌에 니트 2개, 아니 니트 하나, 가디건 2개. 이렇게. 제습제도 넣어주시고 엄청 깨끗하게 포장을 해주시더라고요. 여기 다 넣으신 건가?
응.
다 넣으셨네. 오, 한국인 직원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무거워요. 여기 좀 무서운데요?
근데 맞아. 좋아. 맞아, 근데.
하수구 냄새나. <laughs> 무슨 일이?
근데 맞아. 동물 맞아. 아까 한국인들 중에는 어떤 사람 두 분은 그거 사던데, 아식스 사고 두 개는 두 분 다 신발 들고 가던데.
아, 아식스가 한국에 많이 없어져서.
우리 아식스 한번 가볼까?
<laughs> No way.
<laughs> 좀 쉬면 체력이 생길 거야.
그렇구나.
응.
너무 덥고 힘들어서 카페를 왔습니다. 하라주쿠에서 제일 평점이 높은 카페고요. 아이스티랑 지금 레몬 피스타치오 빙수를 시켰는데 빙수는 조금 비싼데 양이 좀 많진 않지만 일본 빙수 먹어보고 싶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빙수.
차가 좀 까마네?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더 마셔볼래.
향은 우롱인데 안 써.
안 쓰다. 하나도 안 쓴데?
달지도 않은데 뭔가 기분 좋은 향이 나네요.
아, 목말랐는데. 와, 쓸 것 같다.
말씀드린 빙수가 나왔습니다. 약간 홍대 느낌이 나네요.
여기 길 완전 홍대인데?
여기인 것 같거든?
어디?
여기.
어디?
여기.
아, 여기? 아, 여기? 아, 여기네.
한국어 메뉴가 있대.
벌써 열기가 있네.
와이프가 오코노미야키랑 야끼소바가 먹고 싶다 그래서 철판집을 왔고요. 음료는 각 1병이라 제로콜라 시켰는데 이렇게 병이 있네요, 제로콜라가.
처음 봤어.
그래서 저는 나마비루 나왔습니다. 다 만들어서 나오네요. 이게 오코노미야키 해물이고요. 이게 야끼소바, 돼지고기 다짐육으로 시켰습니다. 바로 먹을 수 있대요. 먹어볼게요.
이걸 잘라요?
잘라보자. 4조각 하자.
네.
와우. 오.
오.
먹어보시겠어요?
네네. 캣스트리트에 왔습니다.
캐스트리트 왔습니다. 분위기 있네요.
근데 한국 같아요.
아까 저쪽은 홍대였어.
오코노미야끼는 맛있었는데 추천할 만한 정도는 아니고,
아, 뭐 추천할 만한 정도는 아닌. 그냥 뭐 한번 먹어봤다. 추천은 하지 않겠습니다.
조금 짰어요.
이제 요거 지하철 타고 너무 목말라서 여기서 포카리스웨트라면서 130엔. 너무 귀엽지? 이런 사이즈는 처음 보는 것 같아. 너무 귀엽다.
도쿄타워를 보러 왔습니다. 이거 약간 광각으로 보여드려야겠는데 광각으로 하면 조금 저조도라 깨져요.
멋있다.
<laughs>
멋있어요.
가스라이팅. <laughs> 저조도로 깨졌는데 멋있다.
커요, 엄청 커요.
그리고 이게 지금 못 담네요.
요 정도.
요 정도 느낌인데 조금 더 뭔가 밝고 강한데 그 옆에 시바공원이라고 거기서 사진 찍기가 좋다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응, 요 정도 느낌이야.
사실 지금 너무 가까워서 프레임에 안 담기는 거 보니까.
맞아요. 저기 사람들 앉아있어.
<laughs> 그러네.
그래, 나 여기 와서 찍었었어. 맞아. 기억나.
여기 되게 멋있다.
우와, 진짜 예뻐, 근데. 여기가 보네.
와, 너무 멋있어요. 일본 분들이 오시구나. 여기서 저녁을 드시네. 여기가 약간 한강 치맥처럼.
그런 느낌이다, 그치?
도쿄타워 view입니다.
멋있다.
근데 사진은 안 찍히겠다, 그지? 인물 사진은 못 찍히겠다.
인물 사진은 못 찍을 것 같아.
조금 느지막이 일어나서 저희 아침으로 지금 남편이 까준 이 달걀과 요 빵을 먹어보려고요. 요게 맛있대요. 이거 로손에서 산 거거든요. 그리고 요 주스도 맛있어요. 밀크. 먹어볼게요.
어제 단톤 산 것 중에 일단 오늘 하나 입어보려고 해서 원래 목폴라티를 챙겼다가 좀 답답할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또 샀거든요. 요 니트를. 색깔이 지금 여기 호텔 조명이 좀 별로라서 잘 안 보이는데 좀 짙은 브라운이랑 약간 회색기가 같이 도는 듯한 느낌의 니트예요. 요 95 플러스 바지 입을 거고 요거 무지 경량 패딩해서 이렇게 입을 거고요. 포터 가방 산 거 안 보여드렸었어가지고 요걸 샀습니다.
엄청 귀엽죠? 이게 투톤이에요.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 좀 달라요. 그래서 투톤의 크로스백이고 여기 안에 이렇게 넣을 수 있어가지고 여기에도 주머니가 있고 여기도 주머니가 있고 또 여기도 주머니가 있는데 이거는 또 요거를 여기를 떼가지고 얘 자체로 파우치로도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활용도 자체도 너무 좋아서 저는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포터 가방 하나 좀 괜찮은 거 갖고 싶었었는데 잘 샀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원래는 텐동집에 와볼까 했는데 보이세요? 이 줄. 자리 자체가 적다. 이만큼 기다리고 있어요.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귀엽다.
츠케멘이 나왔습니다. 먹어볼까요?
네, 먹어봐요. 궁금해요, 맛이.
여기서 먹었고요. 먹고 나왔고요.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신주쿠에서도 새우 베이스로 된 츠케멘을 먹고 감동받은 적이 있는데 여기가 물론 긴자에 좀 더 유명한 지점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여기도 제가 봤을 때 진짜 맛있습니다. 저희 먹는 동안 한국인 한 명도 없었고요. 약간 감칠맛이 여러 개가 나는데 가츠오부시 맛도 약간 가츠오부시 우린 맛이 많이 느껴졌고 고기 부드럽고 타마고 맛있고 직원분 세 분이서 하는데 진짜 무슨 친절하시고 음식은 거의 바로 나옵니다.
맞아. 가쓰오부시 우린 맛. 고기 부드러워. 맞아. 다 친절해. 거의 바로 나와, 진짜. 들어가면 바로.
바로
회전율이 진짜 빨라서 기다리는 것도 거의 안 기다려요.
저희 앞에 한 10분 있었는데 한 10분 만에 들어갔어요.
그냥 10분 만에 들어갔어.
추천합니다. 니혼바시 오신다면.
진짜 추천. 주말에는 이렇게 차 없는 도로를 하나 봐요. 긴자 왔는데요.
오늘은 문구점에 가려고 왔어요.
맞아요. 네. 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사람들이 막 계속 가보길래 궁금했는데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구경해 보겠습니다.
마그넷?
응.
오, 특이한 거 많다.
응, 특이해. 이런 거 하나 사도 될 것 같아. 어때?
그래?
700엔이지만 비싸긴 한데 그래도 요 중에 하나 살까? 요거 중에 뭐가 좋아?
귀엽다. 가본 곳이 낫지 않을까?
어.
롯본기는 없는 건가?
롯본기는 없고 도쿄타워는 있어.
도쿄타워?
응.
도쿄타워 괜찮다.
하나 도쿄타워 사갔다.
도쿄타워 괜찮네.
이거 하나 살까? 요거 하나 구매해볼게요. 가방도 귀여워.
이게 들고 다니는 쇼핑백인가 봐요. 결국 자석 마그넷 하나 샀어요. <laughs> 올라가서 뭐 구경하는데,
아, 뭐 살 거는 사실 저는 없더라고요. 와, 하늘이 이뻐서 그런지 진짜 이쁘다.
시바공원 옆에 조조지 절입니다.
도쿄타워랑 같이 찍으니까 더 이쁘네요.
어제 저녁에 이어서 다시 왔습니다.
저녁. 와, 사람 많은데?
낮에 오니까 사람 많네. 와, 가득 찼다, 가득 찼어.
와, 어제 진짜 한산했는데 저녁에는. 와, 진짜 사람 많구나.
심각하네요. 이게 보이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잔디밭 옆 길에서 찍었습니다, 사진을. 그래도 충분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는 2시쯤 왔는데 생각보다 가을에는 일본이 해가 빨리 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점심 먹고 바로 오시면 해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사진 찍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시간도 충분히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응, 야, 이 시간 괜찮아.
왜냐면 웨딩 촬영하러 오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맞아.
이제 아내가 또 몬치치를 보고 싶대요.
치치몬스치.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동하시죠.
고고!
스카이트리와 아사히 본사가 보이네요. 성화지만 황금똥이라고 불리우는 아사히 본사의 성화입니다. 성화.
저걸 보러 오는 사람. 저거 사람들 올라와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2 years later. 뒤에는 이렇게 있고. 짜자잔. 좀 비싸긴 해요. 2,750엔이거든요. 그럼 한 26,000원 정도 하려나? 한국 돈으로? 가게가 크지는 않아요.
고요.
너무 귀엽다. 애기 몬치치.
진짜 일본 관광지를 온 것 같아요.
서양인들 엄청 많아.
와, 근데 사람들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요. 들어가고 싶지가 않아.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빨리 이곳을 벗어나고 싶어요.
그냥 벗어나야 갑시다. Go.
GPT가 센소지에서 먹어야 될 디저트로 메론빵을 추천을 해서 한번 사봤는데 그 냄새가 주변에 소프트 아이스크림도 같이 먹으면 최고의 조합이라 그래서 한번 찾아볼게요.
와, 냄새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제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보겠습니다.
와우, 드셔보세요. 어때?
나 담백해. 그치?
약간 소보로, 갓 구운 소보로.
응. 응, 맞아.
바로 앞에 있어. Real Italian Gelato.
응.
오래됐다. 1988년.
안에 먹을수록 더 맛있는데?
추천받아서 골랐습니다.
피스타치오랑 말차가 제일 많이 나간대요.
짜자잔. 말차와 피스타치오.
원래 이렇게 담아줘요. 이렇게 담아주는 거예요.
근데 더 주신 것 같아요.
더 줬어요. 더 줬어요.
높아요.
높아요, 높아. 높아요. 근데 꾸덕해서 녹지도 않네요, 지금.
그러니까 주신 분이 되게 인상이 좋으셔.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네. 와, 피스타치오 맛있다.
진짜? 말차 먹어봐.
우화가 나오네?
말차 먹어봐.
깜짝 놀랐네. <laughs> 엄청 진해.
말차 먹어봐, 말차.
와, 여기 엄청 진하다. 나 지금 소름 돋았다.
맛있다. 나 약간 빨리, 여기 쟤네 안 일어나?
맛있다. 되게 맛있다.
나 저기 앉아서 먹고 싶은데.
내가 들어줄게. 이제 먹어볼게요, 저희. 못 참겠거든요.
먹어볼게요.
텐동 먹으려고 줄 서러 왔고요. 지금 4시 41분인데 그럼에도 안에가 꽉 차 있고 저희 옆에 세 팀 있어요.
대기가 세 팀이야?
세 팀.
한 네 팀 되는 것 같은데, 저거. 아까 혼자 오신 분 같은데, 저거.
아, 그러네. 네 팀이 있어요. 충격적이죠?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 몬치치가 정품인지를 확인하려고 합니다.
진짜 충격적.
2층으로 안내를 받았는데요.
자리.
<laughs> 한 테이블을 절반씩 나눴습니다. 모르는 일본 커플분이 앉아있고요. 반찬통을 공유하고 수저통은 양쪽에 있는 것 같고요. 이 붕장어가 있어서 특별 메뉴 같지만 일반 메뉴입니다. 기본 메뉴. 두부가 들어간 미소 스프는 추가로 시킨 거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로 17,000원 정도, 국까지 포함해서 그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 다 먹고 나왔어요.
아니요, 다 못 먹었어요.
그죠. 남겼어요.
<laughs>
남겼어요. 저는 붕장어 반 남기고, 아니다, 반은 아니다.
저는
나 3분의 1, 3분의 2는 먹었다, 그래도.
그리고 밥 두 숟갈 뜨고,
밥을 거의, 밥 두 숟갈 <laughs> 밥을 거의 남겼어.
저는 밥을 절반 먹고 나머지 다 먹었는데 붕장어를 한 세네 입밖에 못 먹었어요.
어, 맞아, 맞아.
절반 이상 남겼어요.
거의 절반 이상 남겼어.
그러니까 이거를 애매한 시간대로 일부러 온 거긴 한데, 그래서 진짜 운 좋게 빨리 들어간 건데,
맞아. 그긴 한데, 아니, 근데, 사실 우리가 디저트를 안 먹었으면 나는 더 잘 먹었을 거라고 생각해. 왜냐면 살짝 배고파졌었거든, 디저트 먹으려고 했을 때가.
그것도 맞아. 아, 아, 그래.
어. 그래서 디저트를 안 먹었으면 솔직히 많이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이미 이전에 한 4, 50분 전에 이제 아이스크림이랑 메론빵을 먹었기 때문에.
그래. 맛있고요.
붕장어도 저 원래 진짜 장어 안 좋아하거든요.
어, 맞아. 나는 장어 자체를 못 먹는데,
어. 근데 흰살 생선살 엄청 부드럽고 너무 맛있었어요.
세상에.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아, 그리고 된장국이, 미소 스프가 약간 시큼한 맛이 있어요.
아, 미소. 맞아. 약간 제가 볼 땐 느끼한 맛에 잠재워주고 그런 것 같아요.
그 리프레시 딱 돼.
그래서 같이 시켜서 드시는 것도 저는 추천합니다.
도쿄역입니다. 마루노우치 광장에서 찍고 있고요. 네, 영상에는 이 약간 따뜻한 조명색이 나오진 않네요.
그렇네.
좀 느낌이 있긴 해요.
느낌 있어.
사람도 많고.
사람 진짜 많아. 사람도 진짜 많고.
장미꽃은 약간 잘 나오네. 색감. 도쿄역 앞에 신마루노우치 빌딩 4층에 있는 비샵인데요. 여기에 어제 갔던 단톤 매장 아이템들이 일단 거의 다 있는 것 같아서 어제 갔던 곳이 하라주쿠.
단톤. 거의 다 있어요. 맞아.
하라주쿠에 있는 단톤 단독 매장에 가는 것도 방법이지만 도쿄역 근처에 있는 분들은 이 비샵에 시간 날 때 잠깐 들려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뭐 사이즈나 물량이 얼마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단톤 매장 갔던 것처럼 좀 다양하게 엄청 많아요.
여러분, 아까 찍지는 못했지만 도쿄역 안에 걸어가는데 그 안에 포켓몬 스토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 사봤습니다. 물론 싸진 않아요. 1650엔입니다. 1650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5,000원 넘어가는 거죠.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사봤어요. 키링으로 샀어요. 키링. 키링 달고 다니려고. 어쨌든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아까 그 비샵에서 산 단톤 비니입니다. 짠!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게 딱 썼는데 핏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사이즈는 프리고요. 모카 색상인데 남편도 가격을 봤을 때는 비싸다라고 했지만 제가 딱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한국 돈으로 71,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71,000원. 너무 귀엽죠? 잘 산 것 같아요. Good입니다.
저희는 에어부산을 타고 와서 터미널 1으로 왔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옷을 살 수 있는 곳이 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라멘 먹을 거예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기본으로 2개 시켰어요. 아내는 라멘을 좋아하지 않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오래 참았기 때문이죠.
저희는 들어와서 라멘도 먹고 이렇게 기념품을 샀습니다. 요거랑 요거 도라에몽 도쿄 바나나는 저희 집에 가져갈 거. 그리고 요거는 어머님 드릴 거. 아버님 선물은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먹을 거. 그리고 요거는 매번 여행 갈 때마다 친구랑 계속 이렇게 여행 갔다 오면 서로 기념품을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 기념품입니다. 이렇게 쇼핑 끝! 이렇게 해서 총 7,000원 나왔습니다. 7,000원.